축, 미, 화살이 축, 미, 육십, 몇 살이다? 육십팔인가?
육십육.
육십팔. 그러면 구, 십팔, 여기가 이십칠, 사십오, 오십사, 육십삼. 여기가 육십삼이에요.
예.
육십삼, 육십사, 육십오, 육십육, 육십칠, 그 다음 어디요? 육십팔. 육십팔이죠, 그죠?
예.
여기 육십팔. 육십, 육십팔 왔어요. 육십팔. 지금은 누구 때문에 물 먹는 거죠?
아랫사람 때문에.
아랫사람 때문에.
아랫사람 때문에 너는 물 먹을 수 있다.
예.
힘들 수 있어. 육십팔 세가 되면
그래, 엄마는 자식 때문에 머리가 아프다.
지금 육십팔 세잖아요.
그거야.
어렵다.
애가
지금 운이, 그러니까 이럴 때는 만약에 이게 이런 논리가 맞다고 하면 참 아랫사람을 내려놔야지.
때문에 신경 쓸 거지, 엄마가. 응?
그러니까 이런, 이런, 이런 공부들을 하셔가지고 해서 내려놔야 돼. 근데 내려놓지 못하지. 왜? 자기가 힘들어져야 되니까가 되는 거죠. 힘들어져야 되니까.
응.
내려놔야 되는데 못 내려놔. 그러면 가는, 속된 말로 골로 가는
말, 말, 말도 안 하잖아요. 한마디라도.
거예요. 네.
아주 아주 노골적으로 것 같은데 뭐 저 방송에서.
아, 그래요?
한마디라도 답변은 있어야 될 거 아니냐면서 전, 전 국민이 들고 일어났는데.
그렇죠, 그렇죠. 어, 골로 가는 거지, 잘못하면. 그냥 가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말 한마디 조국이하고 딜을 했나?
아. <laughs> 그게 보니까 다 돈을, 뭐 큰 돈을 많이 이놈저놈 다 같이 나눠 먹었나 봐요. 그 안에 뭐, 뭐 무슨 버닝썬인가? 그것까지 합해서 뭐 많이, 많이
선생님, 저 육십팔 세가 올해 나이예요?
오래.
오래 나이지.
그러면 저게 지금 신축년이면 축미파면 내후년이잖아요.
어. 어?
저 팔 살이
어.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이게 이 사람의 사주 원판이에요.
음.
좀 어렵지 뭐. 아니, 난 여름이다.
아, 아니 근데 저기 축미파 그 월지를
축이 축 계축월이잖아.
어, 축을
근데 지금
그럼 미
월로.
본명성으로 지금 그린 거잖아요, 선생님.
본명성으로 했어요.
본명성으로 그렸으면 임진의 진술축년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아, 근데 이 사람이 본명성도 삼이고 월명성도
아니 그러니까 지금
아, 삼이에요?
삼이에요.
아 그래요?
삼삼이에요?
어,
음.
그러면 그 지금 월명성으로 그린 거예요?
어, 월명성으로.
아, 아 그래 그래서
그럼 이게 맞죠? 그죠?
네, 네.
맞죠?
맞아요.
맞죠? <laughs> 이게 월명성을 든 거예요.
돌린 거죠?
어,
음, 똑같, 아, 삼삼이구나.
삼삼이지 않습니까?
어, 삼삼이에요.
삼삼이야. 그때 삼삼이야.
음.
그죠? 아, 사람들 왜 수업할 땐 졸고 이거는 지금 다 기억하고 있는데 그 눈이 초롱초롱해 드는데 어, 이게 어, 육십팔 세에
네, 눈이 초롱초롱하네. 세 번이 맞네.
중요하네.
지금 안 좋다가 되는 거죠.
희한하다.
육십팔 세 안 좋음. 맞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육십팔 세, 육십팔 세, 육십구 세 되면 어디로 가는 거죠?
네. 음.
성공.
그 다음에 칠십 세가 되면 여기로 가잖아요?
네.
신축년에도 중국으로 가고.
여기로 가죠?
네.
이게 이 구성이 참 나도 잘 몰라요. 이때 잘못하면 이제 어디 가는 거야?
감옥.
<laughs> 들어가는 거야.
들어앉아야지.
들어가는 거지.
어, 그러네. 구성도 딱 그러네.
너 들어가.
신기하다 진짜.
들어가.
근데 그렇게 한마디라도 하라고 정부에서 난리를 쳐도 한마디도 안 해.
그렇지. 뭐 얘기할 게 없나 봐요.
그 전 국민이 청와대 앞에까지 난리 치는데 어떻게 한마디도 안 해.
한마디도 안 하죠. 그렇게 됐습니다. 그죠?
어느 아침 엠비엔에서는 아주 무지하게 까더라고.
뭐라고?
아, 그랬습니까?
응, 응.
예. 그리고 이제 또 다시
조심히.
심, 심각하게 생겼어.
쟤도 조금 먹었으면 천재잖아.
자, 이제 다시 또 보면, 다시 또 보면, 세주기하고요.
응.
또 보면 올해가, 올해가 중국이 뭐예요?
팔.
팔, 팔. 중국이 팔. 여기부터 팔, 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 이, 이거예요, 그죠? 여기 깨졌어요, 그죠? 여기 깨졌어. 팔, 이거 팔이에요, 팔.
예.
맞죠?
예.
근데 이 달이 무슨 달이죠? 이 달이?
삼.
삼, 삼.
중국은 삼.
삼이에요. 가르쳤어요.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잘 이걸 보자고요. 이게. 이거 우리가 다 공부한 거예요. 이제 이건 이제 응용을 안 해서 이제 이해를 못했을 뿐인데, 어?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됐을 때, 그죠? 여기가 있는 거죠.
연애에서 그죠?
네.
그럼 여기 있을 때는 무슨 일이 있냐면 이별, 이혼, 그 다음에 유명해짐.
이게 음.
때로는 뭐야?
밝혀지.
밝혀진다. 내가 숨겼던 사실이 밝혀진다가 되는데 언제 밝혀지냐?
예.
언제 밝힌다 그랬죠?
삼이 중간 갔어요.
중문가서 예.
그래. 너무나 아이러니하잖아. 얘가 싹 들어가니까.
그럼 이달이 밝혀진다는 얘기네.
어, 그러니까 이달이, 어, 이, 이달이 이제 이 사람한테 잘못하면 원래 어떻게 하는데?
오늘 보니까 거의 다 밝혀진 것 같더라고.
그냥 가는 해, 달이 되는 거죠. 너 그전엔 문제 일으켰던 거 드러나는 해, 달이 이 달이다가 되는 거지.
음.
그러니까 바람, 만약에 보면서 삼이 바람을 폈어. 그럼 언제 드러나?
이달에 드러나요.
요때. 내가 삼이 아니길 천만 다행이다 이거지. <laughs> 삼이었으면 드러나는 거지. 어휴, 이게 어휴, 끔찍해지는 거지 그냥. 그죠? 너의 죄를 이제 어떻게 한다? 만천하에 드러날 것이다. 잘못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답변을 안 하고도 못 견디겠더라고. 근데 꼼짝 않고 있네.
뭐 사주가 그렇잖아요. 하여튼 하고 싶은데 해. 난 뭐 모르겠어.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달이 안 좋습니다 라고 해서 딱 내려서 문을 딱 하고 어떻게 했어요? 딱 닫아보니까 딱 닫아보니까 뭐라, 뭐, 뭐라 했죠? 닫아보니까 일이 왔죠? 일이 왔죠.
예, 예, 예.
그죠?
끝났다.
끝났다. 누구 때문에?
아랫사람 때문에.
아랫사람 때문에.
아랫사람.
이렇게, 이렇게 풀어보면서 야, 참.
신기하네.
아, 이달이 일일 대충이에요?
이달은 제가 매번 그랬잖아요.
일, 일일대충.
이달이 최악일 것입니다.
선생님, 일일 대충의 긍정은 뭐예요? 부정밖에 없어요?
저분은 항상 공부를 너무 깊이 해갖고 하고 질문을 해서 내가 <laughs> 골 아프게 하고 있어요.
아, 진짜 몰라서 그래요.
선생님 더 많이 와요.
아, 그래요?
응,
애정적으로, 애정적으로
음, 애정주.
어,
끝났다.
이거를 부정하지 않을 때는 무지하게 좋다가 되는 거지.
응, 응. 어, 지금 그런 사람이 있어서 그래요.
<laughs>
아, 그래서 내가 물어보는 거야.
무지하게 너무 좋아요 이거 되는 거지.
진짜. 저 일이 지금 그런 애가 있어.
어, 그죠? 너무 좋다. 애정적으로 너무 좋아요.
아,
그건 근데 그거 삼 년 못 가잖아요. 아우,
그, 그래요?
그, 어, 삼 년 가, 삼 년 가요? <laughs> 아, 삼 년 이상 가면 야 대단한 거지. 삼 년 이상 가면. 삼 년 삼 개월 삼 일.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구성을 이렇게 놓고 보면 참 이렇게 아이러니하게 이렇게 엮여 있어요. 그리고 그분이 계묘생이래요. 또 어떤 사람은 그럼 일이잖아.
음.
그럼 이분 입장에서 나는 사실 이분을 그분을 내가 옹호하는 입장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문파 아저씨들. 일, 일이라는 숫자가 일이라는 숫자가 일이라는 숫자가 조씨예요. 조씨. 조씨. 조, 조, 조 다음에 글자는 뭐 아무 글자나 다 붙이는 거니까 관계없어요. 그 사람이라고 얘기 안 하고 조씨예요. 조씨. 그 일이 조씨.
조씨. 조, 조씨가 아니고 조씨.
그럼 일이 조, 조씨가 그 이분이 어떻게 하는 거야? 당신의 길을 막고 있다가 되는 거죠. 이거지. 정신 차려서 사실은 포기를 하셔야 되는 거죠.
근데 어떻게 생각하면 조국이 문재인이 약점 좁혀서 조국이가 딜한 것 같아요.
사실 그게 그 돈을 딱 까놓고 얘기하면 몇백억을 돈을 나눠서 먹었대요. 이렇게 저렇게 돈 갖고 와서 거기 이해찬이 뭐, 뭐 국무총리 이런 사람 다 돈, 돈 먹고 유시민이도 아니 유시민 아니 그 사람
유시민은 아니고.
유시민이 아니지 어디 도와주려고 그러다가 피박 쓰더라고.
지금 돈 먹고 그렇죠.
그 이유 없이 그렇게 도와주려고 그런 건 아니야. 뭐 떡고물은 먹었으니까 그렇지.
뭐 먹었죠.
도와주려고 그러다 피박 쓰더라고.
아니 떡고물은 먹었어.
돈을 먹었겠죠. 그러다 보니까 보호하는 차원이 엄청 강하지 않나 이런 형태가 생기는 거죠.
아유, 정치판은 재미없어. 너무 지겨워.
근데 이걸 아니 책을 보려 그러면 두 페이지 보면 머리가 아프고 골이 아픈데 유튜브를 보면 이게 한 시간, 한 두 시간을 봐도 이게 끝없이 봐야 되니까 이게 아, 거기에 관심 없어요. 근데 이 지금 상황이 이렇게 돼요.
그래서 표면적으로 드러난 게 조국이겠지.
아유 관심이 없는데 국민들이 너무 스트레스 받아.
그죠?
그러니까 너무 진절머리가 나, 이제.
아유 그냥 이갈려 이갈려
지금 이런 판이
이제 서울대학 동문회에서 다 들고 일어났더라고.
아주.
아, 그죠.
서울대학 동문회에서 갖가지
음.
갈 때마다 이 소리라니까 이제 막 머리가 아파 짜증나고.
교수들이 뭐 육천 몇 명이 들고 일어났다는데?
아유.
그 저기 무슨 뭐 이게
육천 몇 명이래 교수가.
네.
아, 최사장이래.
아, 이게 어느 정도래야지. 너무 심하잖아, 이게.
그러니까 서울대학 출신 서울대학 동문회에서 다 들고 일어났으니 뭐 예비 합격자 증서 해가지고 해서 막 이렇게 <laughs> 돌리더라고.
뭔 일이 있긴 있겠죠. 뭐, 그래. 이렇게 해서 돼 있습니다. 됐죠? 됐죠? 자, 하나를,
저렇게 저렇게 들고 일어나면 길게 갈 수가 없지.
하나를 더합니다.
그건
하나를 더합니다.
근데 이거 아까 묘월까지 했는데 을목.
묘, 아, 묘까지 했어요?
묘월까지 했어요. 네.
그래요? 그럼 다음 거는 없나 보죠. 그 다음 뭐가 있어?
기다리고 있는데
그래?
아이 구성해.
아니요.
이거 마무리해야지.
뭐. 어우.
아, 이거 다 했잖아. 겨울.
응?
다 했잖아.
가을 겨울 다 했는데 뭐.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했는데 뭐 또 해?
아니, 저분은 깊이 공부하는 사람이니까 그냥 두세요. <laughs> 저렇게 질문하게. <laughs> 이 다음에 볼 게 이거예요. 제가 이 지금 그, 그 뭐죠? 이 갑을목의 그 자료는 제가 이 책 저 책 다 뒤져서 그, 그 찾아서 주는 건데, 없는 건 없는 거고 있는 건 있는 거고 그렇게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나도 모르는 걸 내가
응. 엑기스만.
사계절이 나온 것 같아.
거짓말하고 싶은 마음은 없고, 이게 올해가 팔이에요, 그죠?
예.
팔. 그 다음에 어, 이달이 삼. 그리고 어제가 구더라고, 구. 그리고 제가 대충 날짜 시간을 보니까 제가 이게 일로 잡았는데, 이렇게 잡았는데, 이게 연이에요. 월이에요. 일이에요. 시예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는데, 뭐 과거 이거 지난번에 했죠. 옛날에 그 뭐 그 한번 했는데 이렇게
예.
손석희 할 때.
손석희 할 때 했어요. 현재부터 미래 전반기는, 현재부터 미래 전반기는, 그러니까 과거는 두 번째 치고라도 현재부터 미래 전반기, 현재부터 미래 전반기는 연에서 일로 가요. 연에서 일, 연, 연에서 연월 일로 가요. 그 다음에 현재부터 과, 아니, 그 현재부터 미래 후반기야. 미래 후반기는 월에서 시로 가요. 이렇게 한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는 팔, 여기 삼이 오죠.
예.
이 삼이 어디로 가는 거야? 그 뭐 현재부터 미래 전반 일로 간다 그랬죠. 연, 월, 일. 여기가 구, 일, 이, 삼, 여기 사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삼이 뭐라고 하는 거예요? 뭐? 거래, 타협, 뭐 이런 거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는 거다 이거죠. 있는 거다. 근데 이게 여기 뭐가 오냐? 그럼 여기 뭐가 오죠? 오가 와요.
예.
그죠? 오가 오잖아요. 어제가 구일, 뭐 구일이, 어제 구일이에요? 구일이면서 어제를 내가 기점으로 했는데, 그러면 내가 뭐 하고 싶어요? 타협하고 싶은데 타협이 된다?
안 돼.
안 된다.
이게 미래 뭐라고? 이게 미래, 미래 전반기. 그러니까 앞으로, 앞으로 이분이 지금의 상황에 대해서 타협을 하려고 하나 그것은 절대로 되지 않을 것이다. 가 다 되는 거예요. 되지 않을 것이다. 이게 대충 뭐가 되나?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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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게 사, 사 대충인가 본데? 사, 팔, 구, 일, 이, 아, 사.
네, 사사 대충이네요.
여기 사예요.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지금 앞으로의 우리나라의 어떤 이제 흐름을 봐서, 이 건에 대해서 흐름 자체를 봐서는 이게 타협이 안 될 거니까 포기를 하고 선택을 해서 답을 빨리 줘야 되는 거죠. 줘야 되는 거죠. 주지 못하고 있는 건지 뭔지 하여튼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미래, 미래 후반기는 이게 시간에 따라 틀리기 때문에 이건 좀 애매하긴 하지만 미래 후반기는 월에서 뭘로 간다? 시로. 이렇게 가잖아요. 여기로 갔죠, 그죠? 그러네. 근데 묘하게 뭘 만났어요? 일을 또 만났어요. 그죠? 근데 어디 갇혔어요? 가운데 갇혔어요. 이분이 앞으로 더 먼 후일까지도 좋지 않다가 되는 거예요. 않다. 결과론적으로 당신은 그걸 해결할 수 없습니다가 되는 거예요. 어떤 타협을 해보고 싶으신데 그거는 타협을 할 수가 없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나한테 돈, 나한테 돈 한 백만 원만 갖고 와가지고 물어보면 내가 얘기해드리고 그냥 어, 안 돼. 빨리 타협해. 모든 거 포기하고 이야기하고 누구 내려놔? 조씨, 조씨인지 뭐 조할아버지인지 조 버리고 이야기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
너도 버릴 수 없는 상황이라는 거.
근데 못 버리잖아, 그죠?
버릴 수 없는 상황이 돼 있을 거 아니야.
그렇죠. 지금 뭐 둘이 어떻게 앉았어요? 너는 삼이고 나는 일. 근데 가운데 어떻게 앉았어요? 둘이 앉았죠? 근데 삼하고 일은 어떤 관계? 생관계가 되는 거죠. 그죠? 수생목을 하잖아요. 너네 둘은 짝이고 그 가운데 갇혀서 해결을 못할 것이고 삼에 삼, 여기 사. 대충이 뭐가 되죠? 삼, 사, 오, 육, 칠, 팔.
삼하고 팔이 어떻게 삼하고 삼하고 일하고 되는 거지.
이게 삼이 목이잖아.
네, 삼이 큰데요.
일은, 일은 수.
삼하고 일이. 아니, 삼하고 팔 아까 선생님 말씀하셨잖아요.
아, 그래요? 삼하고 팔 아니에요. 삼하고 일. 이건 수생목이니까 너네 같이 짝을 이루었고 같이 있는데 삼하고 일 했을 때 대충이 뭐가 걸리죠? 삼.
이 대 이 대충.
이 대 이 대충.
이 대 이 대충이네요.
누구 때문에 이거 꼼짝 못하는 거예요?
성인.
서민, 국민 때문에 꼼짝 못합니다. 이상하잖아요. 그죠? 왜 이렇게 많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앞으로도 서민들 때문에 당신들은 힘들 겁니다가 되는 거죠. 당신들은 무지하게 힘들 겁니다. 앞으로 해결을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그죠? 그죠? 그럼 그, 그 누구 문제야? 이 문화, 우리나라의 지금 앞으로의 문제는 점점 더 힘들어질 겁니다. 이게 답인 거죠. 그러니까 직장 다니는 분들은 열심히 다니고 그냥 백수는 그냥 백수로 살고 그냥 뭐 그냥 열심히 살아야지. 이게 답인 거예요. 해결책은 지금으로부터 없어요. 삼, 육, 구. 근데 이제 이런 게 있죠. 이건 팔에 났, 팔에, 팔에, 팔의 문제니까 언제 문제가 결과론적으로 드러나거나 결과를 이루죠? 팔은? 팔은 누구하고 짝이, 짝이 있죠? 이?
이오팔.
아, 그치, 이, 오, 팔. 이분만 대답을 해. 다른 사람 왜 대답 안 해요?
다 졸고 있어, 다.
다 졸고 있어. 이분만 <laughs> 다 졸고 있어. 이, 오, 팔. 이, 오, 팔. 그죠? 그 다음, 어, 여기서 계산합시다. 그랬더니 일단 언제? 삼, 육, 구.
구.
이해하죠? 이거는. 이 선로의 법칙이 생 그러면, 어, 그러면 큰 틀에서 보면 결정이 언제 난다? 이, 오, 팔. 작은 뜻으로 보면 언제 난다? 삼, 육, 구.
삼, 육.
결국 이건 뭐다? 전쟁이요. 제가 칠을 뭐라 그랬죠? 원래? 돈 이렇게 얘기했죠. 근데 이걸 사실은 또 전쟁으로도 본다. 그럼 내년에 뭐가 문제가 생길 수 있냐?
전쟁.
전쟁, 폭동 뭐 이런 것도 그냥 그것도 아예 그게 났으면 좋겠어.
전쟁 당하는구나.
혹시 돈 있는 사람들한테 미안한데요. 그냥 났으면 좋겠어요. <laughs> 나는 돈이 없어서 괜찮아. <laughs> 이럴 수도 있다가 되는 거야. 있다. 그죠? 이해하시죠? 아휴, 이렇게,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꼭 참고를 하시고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대해서 질문할 거 있으면 해주세요. 질문할 거 있으면. 질문할 거 있으면 하시면 제가 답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사항 그대로 가지고 응용을 해서 제가 답을 드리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더 이상 뭐 거짓말하는 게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